안녕하세요. 웨이브의원 진상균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수술 후 후각이 예전 같지 않아요 라고 하시면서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먼저 우리 후각신경이란 것은 뇌신경 중에 유일하게 바깥에, 즉 외부에 노출된 신경 중에 하나예요. 그만큼 외부 환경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 것입니다. 하지만 이런 외부에 노출됐다 하더라도 후각신경은 코의 굉장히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큰 사고가 아니라면은 후각신경의 직접적인 손상은 가능성은 적습니다. 다만 후각은 냄새, 즉 향기의 입자가 코로 들어와서 후각신경이 있는 곳까지 전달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러한 전달체계에 문제가 생긴다면 후각은 감소하거나 일시적으로 둔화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일반적으로 비중격 수술과 비염 수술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코 점막이 부어 있다면 이러한 전달 체계에 어느 정도 영향을 줄 수 있어서 수술 후 일시적으로 기능이 저하될 수 있으며 회복 기간 동안 대략 2주에서 3주 정도까지는 코의 내부 점막이 부어 있어서 저하를 보일 수 있습니다. 만약에 2주, 3주 이후에도 기능이 그렇게 완전히 돌아오지 않았다면은 우리가 먹는 약 혹은 뿌리는 스프레이를 통해 가지고 후각 기능을 다시 한번 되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따라서 부기가 빠지면서 그러한 현상은 점점 점점 좋아지시니까 수술 후에 일주일 만에 너무 냄새가 안 나요 이렇게 고민하지 마시고 기다려 보시면은 후각 기능은 대부분 원상복구될 수 있습니다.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